유튜브 친구분들 반갑습니다. 개떵입니다. 제칠 회 치킨 이벤트 당첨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좋아요, 구독을 누르셔야지만 당첨이 됩니다. 네, 그러면 정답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네, 정답은 프링글스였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어, 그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이이지님, 우리 각유진님, 우리 나라라 슈퍼보드님, 우리 케이에이엠님, 우리 박인수님까지 해서 다섯 분에게 이메일로 기프티콘 보내드렸습니다. 그, 그, 저로 사칭을 해서 사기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신고를 넣어놨습니다. 혹시나 저를 통해서, 어, 이제 어디 앱을 깔, 깔아서 가입을 하라든지 그런 건 다 사기니까, 네, 다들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일도 치킨, 아니, 내일은 이제 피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피자 다섯 판으로 이벤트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봐요, 여러분들. 뿅!